안녕하세요. 시간을 되돌리는 의사 성형외과 전문의 김영록입니다. 눈밑이 젊어지는 하안검 수술, 그치만 모든 수술에는 불편한 회복 과정이 동반됩니다. 오늘은 하안검 수술 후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부작용을 말씀드리고 이에 대한 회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구 건조증은 하안검 수술 후 가장 흔히 나타나는 초기 부작용입니다. 수술을 받고 나면은 이 눈 주변이 부어오르는데 이때 눈물이 생성되어 각막을 적셔주고 눈물 소관으로 배출되는 소위 눈물의 순환 과정이 다소 불편해지고 이때 눈물이 쉽게 증발하면서 일시적인 안구 건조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안구 건조증의 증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눈이 시리거나 다소 뻑뻑한 느낌이 들 수가 있고요. 둘째, 모래가 들어간 듯한 뭐가 낀 듯한 이물감을 호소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시야의 흐림과 시력 저하를 호소하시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쉽게 충혈되고 피로해지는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런 안구 건조 증상은 수술 후 약 1, 2주 뒤에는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더 수술 후 관리에 신경을 쓴다면 안구 건조증의 회복이 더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안구 건조증을 회복하기 위한 좋은 방법으로는 첫 번째로는 인공 눈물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처방받은 인공 눈물을 안구가 건조하다고 느낄 때마다 수시로 점안을 하셔서 증상을 조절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눈꺼풀을 따뜻하게 온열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눈꺼풀을 따뜻하게 해주면 기름샘 기능이 개선되어 눈물막 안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 손수건을 따뜻한 물에 담궈서 짜낸 다음에 눈 위에 가볍게 덮고 약 15분 내외의 휴식을 취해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눈이 쉽게 건조해지는 환경을 피하는 것입니다. 에어컨이나 또는 히터 바람에 눈이 직접 노출되는 것을 피하는 게 좋고요. 가습기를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장시간 핸드폰이나 또는 TV를 보는 경우에는 눈 깜빡임이 많이 줄어들면서 안구 건조증이 악화되니 이에 대해 적절한 휴식을 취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 하안검 수술 후의 안구 건조증은 상당히 흔하게 나타나지만 대부분 일시적입니다. 하지만은 증상이 만약 오래되어 불편감이 오래가는 경우 경과진료를 방문하셔서 여기에 대한 평가를 받으시고 필요하다면 안과 진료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안검 수술을 받고 나면 간혹 이 흰자위가 마치 이게 물집처럼 부풀어 올라온 모습을 보실 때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 이 눈알을 감싸고 있는 조직, 즉 흰자위를 덮고 있는 구결막이 부풀어 올라 나타나는 증상으로 결막 부종, 영어로는 chemosis라고 부릅니다. 이 결막 부종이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바로 이 눈 주변의 림프 순환의 장애 때문입니다. 하안검 수술을 하고 나면은 눈 밑에 미세한 림프관이 손상되고 이 붓기로 인해 림프관들이 이렇게 눌리게 되면은 눈 주변부의 림프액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이것이 고이게 되면서 소위 결막이 붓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결막 부종의 증상은 눈 앞에 하얀 막처럼 부풀어 오르는 것이 특징이며 일부 이물감, 눈시림, 건조감, 가려움 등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이것이 시야를 흐리게 하거나 물체를 두 개로 보이게 하는 복시도 간혹 호소할 수 있습니다. 이 하안검 수술 후에는 결막 부종이 나타날 확률은 일반적으로 약 10% 내외로 알려져 있고, 다행히 이런 결막 부종은 대부분 수술 후 2에서 3주 이내 림프순환이 회복되면서 호전됩니다. 결막 부종을 회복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스테로이드 점안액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대개 수술 후에 예방적으로 처방이 되며 결막 부종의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단, 녹내장 환자의 경우에는 이런 스테로이드 점안액 사용은 안압 상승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굉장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역시나 눈 주변부를 따뜻하게 온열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 온찜질은 림프순환을 돕기 때문에 역시 결막 부종을 완화시켜줍니다. 한 번에 한 15분 정도씩 하루 3번 정도면은 따뜻한 손수건을 이용해서 온찜질을 해주면 결막 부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결막 부종은 대부분 2에서 3주 이내 사라지지만 드물게 그 이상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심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안과 진료를 통해 결막을 절개하여 결막 부종을 짜내는 치료가 드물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결막 부종이 만약 수술 후 예상 후보다 더 오래 지속된다면 경과 진료를 받으시길 권유드립니다. 환자분들이 하안검 수술 후 가장 걱정하는 부작용 1위, 바로 아래 눈꺼풀이 바깥으로 뒤집히는 안검 외반 증상이 있습니다. 이 안검 외반이 생길까봐 하안검 수술 자체를 고민하다가 포기하시는 분이 있을 만큼 많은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요. 안검 외반이 생기는 원인은 아주 다양합니다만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안검 수술할 때 너무 과도하게 아래 눈꺼풀 피부를 잘라내는 경우이고, 두 번째의 경우에는 우리가 웃을 때 생기는 검판 앞 애교살 기능이 상실되었을 때, 마지막으로 결막 부종 등에 의해서 2차적으로 뒤따라 생기는 외반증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이런 안검 외반의 주요 증상으로는 첫 번째로 눈물이 고이거나 이렇게 좀 흘러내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눈꺼풀 안쪽에 아래 눈꺼풀이 바깥으로 말리면서 눈물의 배출이 잘 되지 않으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두 번째로 충혈과 자극감입니다. 각막이 바람과 먼지 등에 노출되기 쉬워서 아무래도 눈이 쉽게 붉어지고 따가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눈꺼풀이 당기는 특유의 느낌입니다. 특히 수술 후 1, 2개월 차에는 눈 밑 수술 부위가 딱딱해지는 흉터 반응이 나타나는 시기로, 이때는 아래 눈꺼풀이 아래로 잡아당겨지는 듯한 불편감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하안검 수술이 적절하게 잘 진행되었다면 대부분 안검 외반은 발생하지 않습니다만은 회복 초기에는 이런 경미한 안검 외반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외반증은 짧게는 1개월, 길게는 약 3개월 이내에 자연적으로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래 눈꺼풀이 회복되는 이 기간에는 대증치료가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인공눈물을 사용하여 안구 건조감과 자극을 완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초기 부종으로 인해 생긴 일시적 외반은 눈 밑의 마사지로 호전될 수가 있습니다. 너무 강하지 않게 아래 눈꺼풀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수기 마사지는 수술 후 2주부터 해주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눈밑 테이핑입니다. 아래 눈꺼풀을 다소 위쪽 바깥쪽으로 당겨 붙여서 일시적으로 아래 눈꺼풀을 고정해주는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애교살의 근육 기능이 약해져 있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고, 테이프로 인해서 외반 증상이 호전이 된다면 적극적으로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수술 직후에 경미한 안검 외반이 관찰되었던 환자분들 사례입니다. 이분들은 특별한 치료를 하지 않으셨지만 대부분 1, 2개월 이내에 정상적인 눈 모양으로 회복되면서 안검 외반이 사라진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검 외반이 만약 심하면서 이로 인한 각종 증상이 상당하다면 이는 수술적 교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수술을 해주신 의사 선생님과 꼭 경과진료를 보시고 피부 이식 혹은 가쪽 안검띠 고정술 등의 수술적 교정에 대해서도 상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하안검 수술 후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안구건조증, 결막부종, 그리고 안검 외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요약해보면은 안구건조증과 결막부종은 상대적으로 좀 흔히 나타나는 부작용이며 대개 한 달 이내에 자연적으로 회복되는 경향이 큽니다. 반면에 이 안검 외반은 흉터 반응이 수그러드는 약 3개월까지도 호전되는 양상이 쭉 나타나기 때문에 잘 지켜보셔야 하며, 그 이후에도 증상이 계속 남아있거나 불편하시면은 약 6개월 이후에 수술적 교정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하안검 수술 생각보다 만만치 않으시죠? 그러나 정석대로 하안검 수술을 제대로 잘 받는다면 위 언급한 부작용 걱정은 크게 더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구독을 해주시고요. 혹시 말씀드린 내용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언제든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시간을 되돌리는 의사 성형외과 전문의 김영록이었습니다. 안녕.